네, 안녕하세요. 롤리입니다. 지금 2편을 바로 찍으려고 하는데요.
그 애들이 왜
자, 저 이분이었죠? 그렇죠? 이분을 미행하려고 했죠? 자, 그래서 미행을, 근데 이분은 미행을 하는지 모르고 있어요.
성형 수술했더니.
그래서요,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미행을 시작할게요. 찔리나봐요. <laughs> 모자를 썼어요. 찔리나봐요. <laughs> 이거 자동으로 모자 씌우기.
잠깐만 저 갔다가 갈게. 우리 밭에 좀 갔다가 갈게.
네, 닭 볼래요, 닭.
<laughs>
뭐야 저거.
아, 지금, 아, 잠시만요.
이제 미행을 따돌리기 위해서 다른 길로 갑니다.
하지만 괜찮아. 여기 지금 밭에 가고 있는데, 아, 여기 모자를 벗어 <laughs> 이렇게 나온다는.
아니 롤리팝이 뭔데?
롤리팝?
감사합니다. 롤리였습니다.
닭 어딨어요?
안녕히 계세요. 다른 동영상으로 만나요.
꼬꼬 어딨어요?
안녕!
꼬꼬 어딨어요?
그래서 저 위에 다 올라가 있다.
빠바밤.
저